어디까지 말할 수 있을까? 이것도 되게 중요한 부분이에요. 내가 어디까지 말할 수 있을까도 많이 고민해야 돼요. 내가 생각하는 거라고 해서 모든 걸 다 말할 수 있는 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왜냐면 내가 책임져야 되는 부분이고, 그리고 이거보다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건 전 뒤에 생각이에요. 뭐냐면요, 어디까지 들을 수 있을까? 저는 이게 되게 중요해요. 사람들이 어디까지 이런 이야기를 받아들일 수 있을까? 그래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제가 하고 싶은 촌철살인이 있다면 사람들이 어느 정도는 생각했던 그런 범주 안에서 살짝만 임팩트가 있는, 요 정도까지는 너무 충격적이지 않고 받아들일 수 있는 여지가 있는 정도 수준에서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그래야 시원한 사이다가 될 수 있으니까. 너무나 과격한 의견을 사이다라는 이름으로 전달 받으세요, 전달 받으세요라고 하면 잘못하다가 내가 그 사람의 입을 벌리고 막 붙는 거가 될 수도 있거든요. 항상 그걸 되게 조심해요. 그래서 그런 이야기를 할 때는 조심 또 조심하고, 내가 그런 이야기 하고 싶은 욕심이 있더라도 조금 더 지켜봐요. 사람들의 생각이 어떤지 지켜봐요. 그래서 내 생각이 지금은 너무나 과하고 위험한 생각일 수 있겠구나라고 하면 그 이야기를 하지 않고 이 정도는 괜찮겠다 싶으면 그 이야기를 정리해서 올릴 때가 있는 그 정도의 촌철살인을 하려고 해요. 공감을 하려다가 공격이 되지 않게. 예. 공감이라는 건 자칫하면 공격이 될 수 있어요. 왜냐하면 너무나 대립하고 있는 특정 이야기에 한쪽을 공감해버리면 나머지 한쪽에게는 공격밖에 안 될 가능성이 크거든요. 예, 그래서 공감이라는 건 최대한 공격이 되지 않도록 조심하고 또 조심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서울시라는 책을 처음에 냈을 때 사람들이 이렇게 주목하는 책이 아니었어요. 그냥 SNS에서 화제가 됐을 뿐이지 이 책이 얼만큼 팔릴 것인지 뭐 별로 그렇게 막 기대하지도 않았고, 그래도 내려고 하니까 좀 팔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런 고민을 했어요. 서울시는 누가 살까? 누가 살지를 고민하면 어떻게 팔아야 될지가 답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저는 제 책을 관심 갖고 사실 분들이 평소에 책에 아주 관심이 많지는 않더라도 서울시라는 것 자체에 관심을 가져서 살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그런 고민 끝에 이런 결과물을 만들게 됩니다. 정사각형 하드커버 9,800원. 정사각형, 좀 책 같지 않고 싶었어요. 예, 약간 fancy 느낌도 나고 싶었어요. 왜냐면 너무 책 같으면 그런 분들은 오히려 거부감을 느낄 것 같아서. 예. 그리고 제 책은 더더욱 싼티날 수 있는 위험이 많은 책이었기 때문에 어떤 부분에서도 되게 좋아 보이는 것들을 많이 넣어야 된다, 튀어 보이는 것들을 넣어야 된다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하드커버는 조합이니까. 근데 뒤를 돌렸더니 9,800원이야. 다른 책보다 싸요. 하드커버 책들은 원래 좀 비싸요. 근데 다른 재질을 좀 포기하면서까지 하드커버는 포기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왜 9,800원을 했냐면 약간 그 쇼핑몰, 홈쇼핑 그런 마인드인 거죠. <laughs> 정사각형의 하드커버 책이 9,800원 뭐 이런 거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저는 제 책을 사시는 분들이 학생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 그래서 카드보단 현금을 많이 가지고 다니기 때문에 저도 현금을 많이 써봤지만 10,000원을 조금 넘는 것과 10,000원을 조금 넘지 않는 거는 심리적인 어떤 그런 거부감이 되게 달라요. 10,000원짜리 하나를 내서 거스름돈을 좀 받을 수 있는, 그게 중요했던 거죠, 저한테는. 제 책을 소비하시는 분들의 성향을 좀 그렇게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부분, 제가 가장 핵심이라고 생각하는 부분은 이겁니다. 비닐 포장. 새 거를 사는 느낌. 저는 서점에 있는 책을 모두가 당연히 열어볼 수 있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내가 소비자 입장에서는 무조건 남의 손이 타지 않은 새 거를 가고 싶다라는 생각을 저는 해요. 그래서 제가 그 책을 낼 때 그렇게 말씀드렸어요. 견본책을 따로 놓고 파는 책들은 꼭 비닐 포장을 해달라고 모두. 내가 그런 걸 좋아하는 사람이니까 이걸 사는 사람도 그런 걸 좋아할 수도 있겠다. 왜냐하면 나의 성향을 좋아하는 사람들이니까 비슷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비닐 포장을 하겠다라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러나 제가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서울시 다음에 나왔던 시밤이라는 책은 가격이 올라갔어요. 11,200원으로. 1,400원을 올렸습니다. 제 글의 가치가 1,400원만큼 올라가서 아닙니다. 저는 9,800원으로 하고 싶었어요. 그러나 출판사에서 이 가격을 꼭 해야 된다고 말했어요. 그리고 이유를 설명하셨을 때 저는 바로 설득됐어요. 듣자마자 이런, 내가 왜 여태까지 그러고 후회를 할 정도로 너무나 명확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왜?
뭔데요?
왜일까요?
궁금해.
왜 11,200원으로 올라갔을까요? 올라갔을까요? 이 책의 가격은.
할인가 들어가면 10,000원대로 내려가니까 10% 정도 하면 그런 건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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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히 물어봤네.
맞아요?
맞아. 왜냐면요, 이건 도서정가제와 관련이 있습니다. 자, 할인을 했을 때 10,080원이 됩니다.
오.
도서정가제가 실행된 이후에요, 인터넷 판매는 10%의 할인이 붙습니다. 예, 그래서 10,000원이 넘어가야 됐어요. 왜냐? 배송료 때문에. 10,000원이 넘으면 배송료가 무료예요. 그래서 서울시는 온라인 판매가 너무 안 됐어요. 딱 결제를 하려고 보는데 배송료가 붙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할인을 하면 8,820원인데 거기에 2,000원을 붙이면 10,820원이 돼요. 근데 10,080원에 배송료가 없으니까 10,080원이 돼요.
와, 차이가.
실제 차이는 700원 정도밖에 안 나죠. 그러나 심리적으로 보세요. 8,820원짜리로 살려고 했는데 10,000원이 넘어가 버리면 사고 싶지 않잖아요. 사람들의 마음은 어떻게 되냐면, 아, 그냥 이거 나중에 나가서 사야겠다. 지금 내가 이거 뭐 하려고 돈을 더 주고 사. 안 사요. 그래서 저는 그래서 그냥 사람들의 성향이 현장 판매를 선호하는 사람들이 내 책을 사는구나라고만 생각했는데 이 생각을 못했던 거죠. 예.
저는요, 뭐 어떻게 작가가 글을 쓰는 사람이 저렇게 말을 해? 글쎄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내가 글을 썼건 뭘 만들었건 내가 누군가에게 내가 만든 것들을 팔려고 한다면 상품으로서 접근도 저는 해야 된다라고 항상 생각해요. 그래서 제가 만들어낸 것들을 어떻게 하면 상품의 가치를 그 안에 담아서 사람들이 실제로 소비를 할 수 있을까? 그 고민을 저는 많이 해요. 그리고 어떻게 사람들이 나라는 사람을 더 잘 소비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시팔이잖아요. 그래서 항상 이런 식으로 제가 만드는 것들을 어떻게 팔지 고민을 하면서 이야기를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